시카고 고센 교회 시간. 이 시간에는 시카고 고센 교회를 담임하시는 홍성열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기독교 방송을 애청하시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바로 업계는 늘 성령님과 동행하시면서 매사가 형통하시고 사역의 결실이 풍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애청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스라엘 성지순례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도미누스 플레빗 교회에 대하여 정리하겠습니다. 도미누스 플레빗이란 주께서 눈물을 흘리셨다라는 뜻이며 겟세마네 대성당에서 동쪽으로 대략 삼백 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 위치한 프란치스코 수도회 소속 교회로서 올리브산 중턱에 위치해 있으며 예루살렘 성전과 구시가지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어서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로 사십사 절에서 예수께서 예루살렘 그 도시를 내려다보시고 눈물을 흘리시며 한탄하셨다고 했습니다. 육 세기경 이 자리에 비잔틴 양식의 기념교회가 자리하고 있었는데 천구백오십오 년 폐허가 된 이 교회 자리에 다시 성전을 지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기도문 교회. 주기도문이 시작되는 라틴어를 따서 이름을 지은 교회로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치신 곳이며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로 삼 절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오 절로 칠 절에 의하면 예루살렘의 완전한 파괴를 예언하고 재림과 세상의 종말을 예고했던 그 장소에 지어진 교회입니다. 사 세기에 콘스탄틴 대제가 예수님의 말씀을 기리기 위해 이곳 올리브산에 처음으로 교회를 세웠으며 육백십사 년 페르시아 침공 시 파괴되고 십이 세기 십자군에 의해 재건되었으나 다시 회교도에 의해 파괴되었습니다. 현재의 성당은 천팔백칠십오 년 프랑스에서 캐톨릭의 카르멜파 수녀들을 위한 수녀원과 같이 건립한 것으로 수녀원 건물 벽에는 한국어를 포함하여 육십이 개 언어로 주기도문을 번역하여 새겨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로 십삼 절, 누가복음 십일 장 이 절로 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여라. 아버지, 온 세상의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섯 번째, 예수님 승천 기념교회. 올리브산 정상, 즉 엘투르라고 칭하는 아랍인들의 마을이 있는 곳에 중심지에 자리 잡고 있는 회교에 속한 소경당으로 예수님 승천의 장소로 알려져 있는 교회입니다. 삼백팔십삼 년 귀족 출신 포이메니아가 비잔틴의 성당으로 세웠으나 육백십사 년 페르시아에 의해 파괴된 후 육백칠십육 년에 재건되었으며 천구 년에 하킴에 의해 또다시 파괴되었습니다. 천백오십이 년 십자군에 의해 다시 팔각형의 경당을 재건하여 아드스딩 수도회가 사용하던 중에 천백구십팔 년 살라딘이 회교 경당으로 개조하여 현재까지 이어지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 승천에 관해서는 누가복음서가 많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로 오십이 절, 사도행전 일 절, 일 절로 십이 절에서 이 교회 안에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남겨놓고 가셨다는 예수님의 오른쪽 발자국이 찍힌 바위돌이 잘 보관되어 있으나 역사적인 신빙성은 전혀 없고 십자군 시대의 유물로 보고 있습니다. 육백칠십 년경 이곳에 순례를 왔던 프랑스 주교 이르콜프는 먼지 위에 찍힌 예수님의 발자국이 예수 승천교회 안 중앙에 잘 보존되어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회교도들은 놀랍게도 예수를 예언자 이사야의 승천으로 경험하고 있어 하나의 역사적인 사건의 기념으로서 보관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예수 승천 축일 때만 그리스도 교인들은 이곳에서 예수 승천 기념 예배를 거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일곱 번째, 베드로 회개 기념교회, 일명 다구는 사도 베드로 교회로서 기드론 계곡이 내려다보이는 이 교회는 천구백삼십일 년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이었다고 전해지는 장소에 승천 수도회가 세운 것입니다. 제자에 의해 배신당한 예수가 겟세마네 산에서 끌려와 하룻밤을 보내고 다음날 아침 첫 공판을 받은 곳입니다. 그리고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것이라는 예수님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알고 베드로가 통곡한 곳도 이곳입니다. 승천 수도회가 이곳을 발견해 본 결과 가야바의 집터임을 확증했으며 거의 완벽하게 보존된 히브리 도량형과 맷돌, 토굴, 앞마당, 종들이 거쳐 비잔틴 교회들의 자재들이 발견되었으며 교회 왼편에서 옛 계단이 발견되었는데 이 길은 예수 시대의 것으로 겟세마네에서 윗도시로 들어가는 지름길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카고 고센교회를 담임하시는 홍성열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신앙상담이나 교회 관한 문의는 전화 육삼공 구이칠 공이이이, 구이칠 공이이이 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